안녕하세요. 세 번째 찍을 영상은 신이의 간호사 이력이에요. 간호사들이 진출 영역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신이는 좀 다양하게 간호사들이 갈 수 있는 그런 영역을 많이 체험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요. 음, 혹시나 신규 간호사들이나 앞으로 간호대학을 가고자 하는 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종합병원에서는 재활의학과, 내과중환자실, 비뇨기과, 흉부외과, 그다음에 검진센터에 있었어요. 어, 그리고 요양원, 한의원, 응급구조사, 그다음에 출장검진, 어, 그다음에 정형외과의원, 요양병원, 산후조리원, 주간보호센터, 의료텔레마케터, 그리고 어, 백화점 산업체간호사, 대학교보건교사, 의료보험심사청구, 방문간호사, 지역사회간호사, 지역사회 간호사를 하면서 라돈 측정을 했었어요. 그리고 보건소, 그다음에 어, 현재는 연구간호사를 하고 있고요. 제가 고삼 때 국군사관학교에 지원한 적이 있었는데 떨어졌어요. 음, 군인이 꿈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그 외에도 간호사들이 갈 수 있는 어, 분야가 많은데, 예를 들면 수술실, 투석실, 그 다음에 보험회사, 그 다음에 간호조무사 학원에서 강사를 할 수가 있고요. 뭐 심평원이나 의료보험공단 같은 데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대학교 조교로 갈 수도 있어요. 참 다양하게 많죠. 우리가 알고 있는 병원에 있는 간호사 외에 이렇게 진출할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 간호사를 꿈꾸는 분들은 어, 꼭 임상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다양한 분야로 한번 생각을 돌려보세요. 제발.